와나캄 타밀, 남인도 여행을 위한 여행 타밀어. 이번 시간에는 오토릭샤를 타야 할 때 필요한 표현들 알아보겠습니다. ABC 호텔로 போங்கோ, ABC 호텔로 가주세요. 문장의 꾸라는 표현은 어디 어디로, போங்கோ, 가주세요, 가세요 라는 표현입니다. 다른 목적지 이름을 넣어서 활용할 수 있겠죠? 예를 들어 레일 스테이션을 போங்கோ, 기차역으로 가주세요. VJ 몰 போங்கோ, VJ 백화점으로 가주세요. 가격 흥정을 할 때 너무 비싸게 부르면 이렇게 표현해 보세요. 롬바 아디감, 너무 비싸네요. 너무 과하네요. 이런 뜻입니다. 까미 뻗는가, 가격을 깎아주세요. 더 낮춰주세요. 라는 표현이 되겠어요. 간혹 합승을 강요하는 경우가 있는데 당당히 말씀하세요. Sharing 웨인다. 합승은 싫어요. Sharing, 합승은 웨인다. 원치 않아요. 싫어요. 거리에서 직접 오토릭샤나 택시를 잡는 것보다 가격 흥정도 필요 없고 더 안전한 탑승 방법은 바로 앱을 이용하는 건데요. 요즘은 앱 시스템이 잘 되어 있어서 많은 여행객들과 현지인들도 앱으로 이용한답니다. 올라 앱과 우버 앱 중 호불호가 갈리긴 하지만 이는 직접 두 개 다 경험해 보시고 편한 쪽으로 사용하시는 게 좋을 듯해요. 일단 저는 올라 앱을 간략하게 소개해 드릴게요. 앱을 다운받으신 후에 이메일 주소나 등록 전화번호로 간단히 가입하실 수 있고 출발지 도착지를 입력하면 주변의 모든 가능한 교통수단이 나타납니다. 그 중에 원하는 교통수단을 선택해서 부르면 되고요. 선택된 차량의 번호가 뜨게 됩니다. 교통수단은 오토릭샤, 오토바이, 일반 택시, 합승 차량, 차 렌탈까지 다양한 옵션이 있습니다. 지불 방법도 다양하지만 올라페이 앱을 이용하여 온라인 결제도 가능합니다. 또한 쿠폰이나 할인제를 잘 이용하면 쏠쏠이 교통비를 절약할 수도 있어요. 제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같이 해주세요. 많은 사람들이 타밀어를 좋아하고 널리 쓰여지는 그날까지 난드리 아두따 레스누꾸 빠뽀.